저는 서울신학대학교 성악을 공부했습니다. 교회 음악을 공부했고요. 그때 저희가 채플 시간에 어떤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오늘 주제가 되는 부름받아 나선 이 몸이라는 이 찬양은 신학생들이 가장 기피하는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잘 부르지 않는, 잘 부르고 싶지 않은 찬양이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가사가 부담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절 말씀은 그나마 괜찮아요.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다. 1절은 괜찮아요. 2절 가사 볼까요? 이때부터 점점 부담스러워집니다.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이제 3절은 진짜 안 부르고 싶어져요. 가사가 이렇습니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 찬양이 왜 부담됩니까? 이렇게 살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학교에 들어오고 목회를 하겠다고 헌신했지만 이렇게 사는 것이 두렵습니다. 아골골짝 빈들 소돔 같은 거리 가고 싶지 않습니다. 멸시천대 십자가 너무 무겁게만 여겨집니다. 사역을 하더라도 좀 먹고 살 수는 있게, 힘이 좀 들더라도 숨은 좀 쉴 수 있게, 낮아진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좀 대우를 좀 받고 사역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근데 여러분, 그들이 신학 공부를 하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 앞에 서면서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때가 되면 신학생들은 바로 이 찬양을 부르면서 사역의 현장으로 갑니다. 선교사로 파송합니다. 개척을 합니다. 사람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가게 됩니다. 제가 신학교에서 공부할 때 눈물을 흘리면서 가슴을 치면서 이 찬양을 목 놓아 부르면서 사역의 현장으로 나아갔던 동료들의 얼굴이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1930년대 일제 강점기, 그 시대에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수많은 고난과 핍박이 올 수밖에 없음을 감수하고 예수를 믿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19세의 청년 이호근이라는 청년은 중국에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가장, 조선인들이 가장 많이 살고 있던 간도라는 지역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이영도 목사님이 인도하시는 부흥회에 참석하셔서 너무나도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은혜를 경험하고 이영도 목사님에게 편지를 씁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이영도 목사님, 저도 주님을 위하여 목숨을 바치기 원합니다. 평안과 영광과 칭찬을 요구하지 않고 주께서 지고 가신 십자가를 원합니다. 골고다까지라도 가기를 갈망합니다. 옛 성도들이 졌던 십자가, 지금 목사님이 지고 가시는 그 십자가 저도 지려고 합니다. 저도 주님만을 위하여 목숨을 바치렵니다. 주님 위하여 일하고 살고 죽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한 통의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정말로 예수 믿는 것을 박해하던 그때에 열정에 붙었던 그 청년은 서울에 있는 감리교 신학교에 들어가게 되고 공부하게 되고 졸업하여서 목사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강원도에서 목회하다가 미국 감리교회에서 십자군 장학금이라고 있었나 봐요. 근데 그 장학금을 받게 되었고 미국으로 유학을 가게 됩니다. 미국을 유학을 가서 언어가 잘 통하지 않은 그 상황에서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 상황에서 시카고 한인교회에서 말씀을 듣는 중에 다시 한번 뜨거운 성령의 체험을 2차로 경험하게 됩니다. 너무나도 힘든 길을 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갑절로 은혜를 주시는 것 같아요. 다시 그곳에서 은혜를 체험하고 그가 다시 한번 헌신을 다짐한 것이 바로 부름받아 나선 이 몸이라는 찬양의 작사가 되는 것입니다. 이 곡을 고백한 거예요. 이 찬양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가겠다는 거룩한 각오가 담겨있는 이 찬양. 이 찬양을 부르면서 그는 사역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르고 있는 이 부름받아 나선 이 몸이라는 찬양은 단순히 우리의 감정을 매만지는 찬양이 아닙니다. 이 찬양은 자신을 철저하게 내려놓고 십자가를 지고 가겠다는 놀라운 결단이 있는 찬양입니다. 내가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준되는 삶을 살겠다고 고백하는 찬양이 바로 오늘 드려지는 찬양입니다.
예화로 한번 더 말씀드리면 뉴저지 프린스턴의 구강외과 의사로 명성을 떨치던 로버트 에이몬이라는 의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의사이면서 한 교회 장로님으로 섬기셨습니다. 명성을 떨치는 의사였기 때문에 잘 나갔습니다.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많은 돈을 세계 선교를 위해 내놓았습니다. 그런데도 그의 마음속에 계속해서 부담이 있는 거 있죠. 그래서 뭐 하냐면 자기 어린 시절 하나님의 사역을 하겠다고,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서원한 일이 자꾸 자꾸 마음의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자꾸 음성으로 주십니다. 그래서 그는 번듯한 의사의 직업을 내려놓고 느지막한 나이에 신학교에 들어가게 됩니다. 프린스턴 신학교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고 목사가 됩니다. 그가 바로 오랄 로버츠 목사님입니다. 한 번쯤 들어보셨죠? 네. 그런 유명한 부흥 설교자가 되었고 오랄 로버츠 신학교를 세우게 됩니다. 그는 늘 가는 곳마다 이런 간증을 한다고 해요. 나는 의사를 하든 목사를 하든 일의 종류와 관계없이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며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의사로 살았던 과거나 목사로 살고 있는 현재나 저는 신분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저는 언제나 하나님의 일꾼으로 산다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합니다 라는 고백을 가는 곳마다 한다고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은 무엇입니까? 신학적 용어로 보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소명이라고 그래요. 콜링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첫째는 구원적인 소명. 이게 무엇이죠? 예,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다. 이게 바로 구원의 부르심이죠. 또 하나의 부르심은 헌신의 부르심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르신다는 거예요. 나는 아니겠지? 아니요. 우리 모두는 다 예외 없이 하나님의 일꾼으로의 부르신 소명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꾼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 사명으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자, 그렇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는지 오늘 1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이 시작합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부르셨어요. 우리를 일꾼으로 부르셨다.
일꾼이라는 단어를 헬라어로 살펴보니까 헤페레타스라는 단어입니다. 헤페레타스. 이 단어의 뜻은 사울 시대에 이 단어를 쓰여지는 곳은 바로 배 맨 바닥 밑에서 노를 젓는 사람들을 그렇게 불렀대요. 여러분 혹시 배너나 그런 영화에서 보면 배를 움직이는 노를 젓는 사람들이 가끔 나옵니다. 두 줄로 다 열맞춰 서가지고 손목에 발목에 쇠고랑을 차고 열심히 노를 저어서 그 큰 배를 움직이는 사람들 영화에서 아마 보셨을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바로 헤페레타스라는 사람들이. 그들은 배가 어디로 가는지 목적지가 어디인지 알지 못합니다. 그들이 하는 일은 단지 노를 젓는 일이에요. 빨리 저어라, 늦게 저어라, 북소리에 맞춰서 그냥 노만 저을 뿐입니다. 그 배가 어디로 가는지는 알지 못해요. 반대로 배 선장은 알고 있죠. 목적지가 어디이며 우리가 지금 어느 노선을 향해서 가고 있는지 아주 분명하게 알고 있고 이 큰 배를 목적지에 맞게 잘 이끌어 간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가 노를 젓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그 일을 하라고 우리를 이 교회에 부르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신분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을 누가 부르셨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누가 부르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 교회의 선장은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이끌어 가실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뭐죠? 단지 나에게 맡겨주신 그 일, 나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 거기에만 집중해서 열심으로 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 목양교회를 아름답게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를 일꾼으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줄로 믿으십니까? 여러분 일꾼으로 부르셨으니 아멘 하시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힘있게 감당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다면 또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습니까? 1절 말씀 뒷부분을 볼까요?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다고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이끌어 가시는 그 놀라운 사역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 자, 여기서 맡은 자라고 하는 뜻은 원어로 따지면 관리자 또는 청지기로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일꾼은 가장 낮은 노예적인 신분이었다면 맡은 자로 불렀다라는 것, 이 부분은 어느 정도 권한이 부여되는 직분자로 불렀다라는 거예요. 집사로, 권사로, 장로로, 목사로 각자의 직임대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두 가지가 결국은 하나입니다. 그거 무엇입니까? 우리는 주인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주인이 아니에요. 우리는 청지기로 불러진 것입니다. 주인이 정해놓으신 범위 안에서 주인이 맡겨주신 달란트를 지혜롭고 충성스럽게 감당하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 우리는 다만 그 부르심 앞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왜요? 부족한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부족한 나를 목사 삼아주시고, 부족한 나를 집사로, 권사로, 장로로, 찬양을 맡은 자로, 예배를 섬기는 자로 불러주셨다라는 것이 너무나 감사할 따름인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일꾼과 청지기의 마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맡은 사역이 부담되십니까? 무거운 십자가로 여겨지십니까? 그렇다면 다시 한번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해 주셨는지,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얼마나 많은 피와 눈물을 흘리셨는지 한번 들어보시면 우리를 불러주신 그것이 얼마나 감사할 일인지 알게 된다는 거예요. 자, 주님이 우리를 불러주셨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2절 말씀입니다. 2절. 우리 2절 다 함께 중요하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2절 읽겠습니다. 시작. 네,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라고요? 충성이라는 것입니다. 충성입니다. 충성이라고 하는 것은 맡은 자들의 가장 중요한 덕목입니다. 충성은 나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주인을 위해서 일하는 것을 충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충성이라는 것은 몇몇 사람들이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우리를 불러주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 모두가 다 충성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참 오늘 어려운 말씀을 자꾸 드려 죄송합니다. 충성이라는 말의 어원을 그리스어로 한번 살펴보니까 피스티스예요. P-S-T-S, 피스티스라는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 뜻은 뭐냐면 충성, 믿음, 신실함이라는 뜻이 있어요. 충성에는. 그래서 우리말 성경에는 오늘 본문을 충성이란 말을 사용하지 않고 신실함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 성령에 충만한 사람은 한 명도 예외 없이 성실하고 자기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신실한 사람이라고 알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은 신실한 사람이십니까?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신실하게 반응하는 믿음의 사람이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충성된 사람들이십니다. 오늘 부름받아 나선 이 몸에 이 찬양을 올려드릴 때 이호훈 목사님의 마음이 조금 보이는 것 같아요. 오늘 찬양의 고백의 주인공인 이호훈 목사님도 미국 유학을 떠나서 미국에서 아주 잘 나갔습니다. 미국에서 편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 교회를 세우고 미국에서 보란듯이 목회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 모든 것을 뒤로하고 일제의 어두운 터널을 지나 북한의 남침으로 말미암아 전쟁이 되어버린, 폐허가 되어버린 그 한국 땅, 폐허가 되어버린 교회들이 넘쳐나는 그 한국 땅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셨고 다시 한국 땅으로 오신 거예요. 그리고 일꾼들을 길러내야 되겠다, 하나님의 사명자를 좀 세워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그는 감리교 신학교에 들어가서 교편을 잡기 시작합니다. 나중에는 목원대학교에서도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들을 감당했습니다. 편하게 살 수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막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온전히 충성하는 마음으로 편안한 미국 생활을 그만두고 한국으로 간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큰 돈을 모으고 사업에 성공하고 큰 교회를 만들어내는 것, 어쩌면 하나님의 시선에서는 부질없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은 그가 세상에서 얼마나 성공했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맡겨진 일에 얼마나 신실하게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시선에서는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부르게 될 부름받아 나선 이 몸이라는 찬양도 여러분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찬양의 어투가 강압적으로 고백하는 찬양이 아닙니다. 이 찬양은 철저하게 자발적인 결단이 있는 거예요. 제가 그 길을 가겠습니다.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아골골절 빈들에도 제가 달려가겠습니다. 철저하게 자발적인 은혜에서 쏟아져 나오는 찬양이라는 것이에요. 주님의 부르심 앞에 온전히 충성할 때 이런 찬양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신앙의 선배들은 어떻습니까? 비가 올 징조가 전혀 없는 맑은 하늘 아래에서도 오직 주의 말씀에 순종해서 방주를 만들었던 믿음의 선배 노아는 어떻습니까? 내가 너를 위하여 약속의 땅을 준비하였다. 예, 제가 그 말씀을 믿습니다. 가족 버리고 친구들을 버리고 모든 가족들을 잠시 뒤로 하고 하나님의 약속 앞에 온전히 반응했던 믿음의 선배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전혀 훈련되지 않고 늘 불평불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그 적막한 광야를 지나오던 믿음의 선배 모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 모든 성경의 인물들은 오직 단 하나, 주의 귀하신 말씀 앞에 충성하며 그 길을 걸어갔다라는 거죠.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고요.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도움 없이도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만물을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주님의 뜻대로 섭리를 충분히 일으킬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 주님이 우리 각자에게 사명을 주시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 땅에서 헌신하고 섬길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거룩한 사명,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사명은 어떠한 사명이십니까? 지금 그 사명을 잘 붙들고 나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놓쳐버리셨습니까? 바라기는 이 시간 우리가 찬양을 올려드리고 함께 기도할 때 그 놓쳐버린 사명을 다시 한번 붙드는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사명 앞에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한번 따라 한번 해볼까요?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사용하옵소서. 이렇게 반응하며 주께 나아가는 믿음의 신실한 사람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